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소원, 소원 빌으세요.
소원 비세요, 소원. 그러게. 아, 너무 빨리 꺼.
다시 켜. 다시 켜면 되지.
소원 빌려고?
아니, 소, 소원 빌어야지, 소원.
자, 커팅식.
딸기가 좋지.
딸기 맛있겠다. 음. 왜냐면 설탕이랑 이런 게 올라가.
이게 삼만 사천 원이에요.
오,
요새 케이크, 요새 케이크.
아니, 아, 안 올라간 거 없어. 강사료만 안 올라갔어. 그치? <laughs> 강사료 올려주세요.
이거라도 터뜨려볼까요?
아니야, 터뜨리지 마. 어, 안 돼.
큰일 나요, 큰일 나.
소원 빌었어요, 쌤? 예준쌤 건강하시고. 다 난 거죠?
아니,
아직. 그래, 그 올해가. 아유. 은주쌤 오늘이 십 대예요?
잘 어울리세요.
<laughs>